로버트 스쿠만 이 사람이 once 한때 said 동사 말한 적이 있다. The law of moral 도덕의 법칙은 are those of art 예술의 그거다. 이거 those가 받는 게 laws지. 그러니까 요 자리에 that 나오면 안 되겠지. That X. What the great man 그 위인, 위대한 인간을 위인이라고 그러지. 위인이 is saying 말하고 있는 것은 what부터 저기 here까지 네모가로 치고 이게 다 주어고 동사 is로 받았지. 그리고 what은 것이라고 해석하잖아. 관계대명사. 위인이 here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is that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 가로치고, 아, 세모, 가로치고 앞에 이제 주어랑 동격인 거지. That 이하. There is 유도부사지. 유도부사는 수일치 뒤에다 하잖아. 뒤에 보면은 music and bad music 단수 잘 맞지? 그래서 is로 잘 받았지. 유도부사 해석은 있다. Good music 좋은 음악과 and bad music 나쁜 음악이 있다. 라고 위인이 말하고 있대. 말하고 있는 것 그거래. 그다음 B가 1번이야. The greatest music 가장 훌륭한 음악은 이게 다 주어고 여기 지금 반점 반점 묶인 애들 앞에 꾸며주니까 화살표 해주고 동사는 take 쓰지. 가장 위대한 음악은 take가 데려가다의 뜻이 있어. 데려가다. Take A to B야. A를 B로 데려가다. A가 us잖아. 우리를 to a world, 세계로 데려간다. 근데 어떤 세계? Higher이 앞에 world 꾸며주지. 더 높은 세계. Than ours. 우리의 그거보다. 여기 지금 ours 자리에 us 오면 안 돼. Us x. 왜? 받는 게 동일하게 받아야 돼. 근데 그러니까 and에 세모쳐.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똑같아야 돼. 지금 세계로 데려간다. 우리의 것. 이 ours가 받는 게 뭐야? Our world겠지. 그러니까 us 오면 안 돼. 우리의 세계 받는 거니까. 우리의 세상보다 더 높은 세상으로 우리를 데려간다. Somehow, somehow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beauty 아름다움은 uplift 향상하다.
우리를 향상한다. Bad music, 나쁜 음악은 on the other hand 네모하고 연결사. 반면에 주어 bad music, 동사 degrades us. 우리를 degrade, 격하시키다. 너무 쉬운 내용이지. 좋은 music은 우리를 uplift, 향상시키고 나쁜 음악은 degrade, 격하시킨다 우리를. 그 다음에 A가 2번. It's the same with, 이것은 마찬가지다. It's the same with 뭐뭐도 마찬가지다. 퍼포먼스니까 연주도 마찬가지래. 이 세미콜론은 세미콜론이, 아, 이거 콜론이라고 그러고 세미콜론이 아니라 콜론 어떨 때 쓴다고? 부연 설명할 때. 해석을 하자면 즉 이런 뜻이야. 즉 bad performance, 그 나쁜 공연은, 나쁜 연주는 isn't necessarily, not necessarily는 부분 부정이라 그러지. 반드시 뭐뭐한 건 아니다. 이것이 반드시 incompetence, 무능, 무능의 result, 결과인 건 아니다. 무능의 결과는 아니다. Some of the worst, 가장 최악의 performance, 연주 중 some 일부는, 주어가 some이고 동사 occur이지. Some 복수니까 occur에 s 안 붙었지. 발생하다 occur when 뭐 할 때? when부터 문장 아예 끝까지 네모가로. The performance가 이게 s 컴마지. 동사 바로 갈게. 밑에 are thinking v 컴마. Performance가 작곡가가 아니지, 작곡가가 연주자들이지. Performance 연주자들이 are thinking, 생각하고 있을 때 발생한대. More of themselves, 자신을 더 생각하고 있을 때. 주어랑 목적어 같을 때 themselves 재귀대명사 쓰는 거잖아. 이 자리에 them 오면 안 되지. Them x. Than 뭐보다? Than 세모치고 of, 지금 of를 병렬한 거야. Music they are playing 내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그들이 playing 하고 있는 그 음악보다, 그들이 연주하고 있는 음악보다 자기 자신을 더 생각하고 있을 때 발생한대. 뭐가? 나쁜 연주는. 그 다음에 아까 안 읽은 그 반점반점 부분 읽을게. The performers 다음에 오는 반점반점. 여기 앞에 performers 꾸며주지. 연주자. 근데 어떤 연주자? No matter how accomplished. No matter how는 however이야. 이 however이 그러나가 아니라 복합관계부사거든.
아무리 뭐뭐할지라도라고 해석해야 돼. 그럼 accomplish가 성취하다잖아. 그러니까 아무리 뭐 숙달하다, 숙달하다가 낫겠다. 아무리 숙달했었더라도. 그다음 마지막 C 3번. This 이 doubtful이 뒤에 화살표 해주고 이 미덥지 않은, 미덥지 못한 이 미덥지 못한 캐릭터, 그 사람들은 aren't really 정말로 listening 듣고 있는 게 아니다. 뭐를 what부터 문장 짝대기까지 일단 saying까지. 이 listening to 이 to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what절이. Composer가 is saying. saying은 뒤에 이 타동사란 말이야. 타동사니까 목적어 필요해. 근데 목적어 없지. 불완전한 거야. 그러니까 불완전한 what을 잘 받았지. 그리고 앞에 심지어 선행사 목적어 없지. to 전치사가 받는 목적 없고 뒤에 saying에 대한 목적 없지. 불완전하지. 앞에 선행사 없지. what밖에 못 오지. Composer가 작곡가거든. 작곡가가 is saying 말하고 있는 것을 정말로 듣고 있는 게 아니다. 즉, they are 그들은 just 그저 showing off 뽐내다. 뽐내고 있을 뿐이다. Hoping 바라면서. 반점 다음에 ing 분사구문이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돼. 바라면서 뭐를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hoping 화살표. They s, will v, 그들이 will have a great 엄청난 success 성공을 거두길 바라면서 with the public은 대중적으로라고 해석하면 돼. With the public. The performers 연주자의 basic task 기본 임무는, 연주자의 기본 임무는 is to try to 노력하는 거다. Try to는 노력하다지. 이 뒤에 ing 오면 안 되지. Ingx 뜻 바뀌니까. 그들의 기본적인 업무는 노력하는 거, understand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다. The meaning 의미를 of the music 음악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서 and then 그런 다음 to communicate 전달하는 거다. 그것을 honestly 정직하게. Honestly 앞에 communicate 꾸며주지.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 그러면 여기서 받는 그 it이 뭐겠어? Communicate 그것을 정직하게 전달한다 그 그것. 밑줄에 있는 the meaning of the music이지. 음악의 의미.
그다음에 주제 적어볼게. 연주자의 기본 임무 땡땡하고 연주자는 음악적 의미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정직하게 전달해야 한다.